네, 안녕하세요. 증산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다 함께 6월 11일에 수요 성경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상 12장 28절에서 30절입니다. 그럼 다 함께 화면을 보시면서 오늘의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오늘의 제목은 여로보암의 죄입니다. 여로보암이 누구죠? 네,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여로보암의 죄가 무엇인지 본문을 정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던 장면, 우리는 여전히 이 열왕기 상에 있습니다. 이것을 다 하고 나면 이제 우리 역대기에 들어갈 텐데요. 열왕기에 있는 여러 명의 왕들을 한 명 한 명 다 볼 수는 없어요. 하지만 오늘 볼 왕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한번 보았죠. 이스라엘은 다윗과 솔로몬을 거치면서 나라가 분열되었습니다. 위쪽에 있는 나라를 북이스라엘, 남쪽에 있는, 아래쪽에 있는 나라를 남유다라고 불렀는데요. 우리 한 번 더 지도를 볼게요. 자, 이렇게 나뉘어져 있네요. 북이스라엘이 위쪽에 있고 남유다가 아래쪽에 있어요. 지도만 좀 살펴보면 남유다 이쪽은 전부 다 이제 광야, 그리고 이렇게 가면은 이집트가 나와 있죠. 이집트는 사실 강성한 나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중간 약했을 때도 있지만 대부분 강했었고요. 북이스라엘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쪽은 사실 다 이제 나라들, 왕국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바다를 통해서 어디든지 나갈 수 있었고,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사실 남유다에 비해서 조금 더 개방적이고, 그리고 그 개방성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나라를 좀 강성하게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반면 남유다는 여기에 있는 이집트를 비롯하여서 광야 등으로 인해서 또 위에 있는 북이스라엘 때문에 조금은 단절된 나라였었다고 보실 수 있겠어요. 그래서 어쩌면 남유다는 다윗의 그 후손들이 계속해서 왕위에 오를 수 있었고, 반면 북이스라엘은 여러 개의 이제 많은 사건들을 통하여서 왕조가 계속 변하게 되었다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오늘 여기서 누구를 살펴봐야 되죠? 네, 왕 한 명인데 그 왕은 바로 이 북이스라엘의 왕입니다. 누구입니까? 네, 바로 여로보암입니다. 우리 여로보암이 여기 쪽에 잠시 보면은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는데 첫 번째 왕이죠. 근데 이 사람에게는 정말 엄청난 약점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을 과연 왕으로 인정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그게 첫 번째 이유가 바로 다윗 계약에 위배되는 왕이라는 점입니다. 사무엘하 7장에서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약속을 합니다. 너의 자손들이 영원히 왕이 될 것이고 그 나라가 영원 무궁히 이루어질 것이라는 무조건적인 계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면은 다윗의 후손들만 왕이 될 수 있었고 다윗의 후손만이 왕으로 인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말 안타깝게도 여로보암은 다윗의 아들이 아닙니다. 이것만 딱 보았을 때 여로보암이 왕이 될 수 있었습니까? 네, 왕이 될 수 없었고 왕이 된다 하더라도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에는 굉장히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신명기 신학 이 정말 중요한데 우리가 보고 있는 열왕기 상하는 신명기 역사서의 마지막 부분에 있습니다. 신명기 신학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네 가지가 있는데 그 두 번째 것이 바로 이 중앙성소. 여기서 중앙성소라고 하면은 다윗이라는 왕이 여부스 족속으로부터 빼앗은 예루살렘, 그리고 그의 아들 솔로몬이 그곳에 이제 성전을 세우게 되죠. 그 예루살렘에서만 오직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는 것인데 여로보암은 안타깝게도 이 중앙성소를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왜 지킬 수가 없었나요? 지형으로 보았을 때 북이스라엘은 예루살렘을 가지고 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하나의 나라였다면 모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올 수 있었지만 나라가 나뉘어지고 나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간다는 것은 남의 나라에 침범을 하는 것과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로보암에게는 이러한 약점이 있는데 이 두 가지의 약점이 굉장히 치명적이었다는 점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지 못한 왕, 그리고 신명기 역사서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중앙성소를 지킬 수 없는 나라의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상태로 있기에는 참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어쨌거나 여로보암은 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역시 하나의 해결책을 이제 마련을 해 두었는데요. 바로 예루살렘이 아닌 북이스라엘에서 예루살렘과 동일한 모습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곳을 만들자 하는 것이었어요. 그 하나가 어디였냐면 바로 베델이었고, 우리가 창세기에서도 기억나죠? 그리고 단이라는 곳입니다. 이곳에 금송아지 신전을 세웁니다. 사실 이제 금송아지 신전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우상숭배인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그렇기도 하지만은 여로보암이 세운 금송아지 신전이라는 건 사실 그 당시에 사람들은 신이 금송아지의 발등상을 밟고 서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금송아지를 세운다는 건 그 위에 서 있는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생각했던 거랑 동일해요. 그렇지만은 참으로 안타깝게도 이것이 해결책이 될 수는 없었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베델과 단이 어디 있는지 한번 볼게요. 아까 지도를 이제 좀 잘라서 왔는데 이렇게 나뉘어 주고요. 베델은 여기에 있어요. 노란색으로 점 곳. 자, 여기는 이제 여기가 예루살렘이잖아요. 예루살렘과 어느 정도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단은요, 여기 쭉 위로 올라가 보면은 이 곳에 있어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거의 끝에 세워진 그 성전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아래쪽에 있는 이 예루살렘으로는 도저히 갈 수 없기 때문에 하나의 해결책으로 이렇게 베델과 단에 신전을 세워서 이제 이곳이 하나님께 예배드릴 곳이다 하면서 여로보암이 명령을 내리게 된 것이었죠. 여로보암은 이런 해결책을 내리고 나서 굉장히 기뻤을 거예요. 어느 누구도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아주 훌륭한 정책이다라고 생각을 했을 게 분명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남유다로 내려갈 필요가 전혀 없으니까요. 그런데 신명기 역사가 이제 DTR 신명기 역사서를 이제 썼다라고 보는 신명기 역사가들은 이러한 여로보암의 모습에 대해서 굉장히 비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제가 그냥 비난이라고 쓰지 않았고 맹비난이라고 썼죠. 이렇게 썼던 이유는 아래 세 가지 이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로보암이 다윗계 자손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왕이 되었고 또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베델과 단에 신전을 세웠는데 이 모습을 보고 아주 아주 기뻐했겠지만 신명기 역사서는 비난을 했다. 그 이유가 중앙성소를 어겼다는 거예요.
여로보암은 베델과 단에 신전을 세우고 나서 이것을 완성되었다라고 보겠지만 신명기 역사서에서 보는 그 중앙성소는 오직 한 곳, 예루살렘밖에 없었죠. 예루살렘에서 드리지 않는 예배는 잘못된 예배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비판의 대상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형상숭배를 어기고 있습니다. 형상숭배라고 하면은 아까 베델과 단에 세웠던 금송아지 신전을 말하는 거겠죠. 그런 것들을 아무것도 세우지 말라고 했는데 그것도 어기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어김으로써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이 바로 산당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자, 신명기 역사서에서 나타나는 그 많은 왕들 중에서 좀 칭찬을 받는 몇 명의 왕들이 있어요. 뭐 히스기야나 요시야 뭐 이런 왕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가장 잘했던 점이 뭐냐면 바로 지방에 세워진 산당을 모두 다 제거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좀 시초와 가까운 사람이 여로보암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은 신명기 역사서에 가장 좀 악독한 왕으로 좀 그렇게 칭송을 <laughs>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이 어떻게 되느냐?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인데 여로보암 이후에 나타나는 모든 왕들은 어느 누구도 칭찬받지 못했습니다. 모두 하나님께 그리고 신명기 역사가들에게 엄청난 비판을 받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중앙성소, 하나님을 세우신 그곳에서 예배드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시초가 누구냐? 바로 여로보암입니다. 그래서 그 왕들을 비판할 때 하나같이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이야기하냐고요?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여기서 여로보암이 행하게 한 그 죄가 무엇일까요? 네, 바로 베델과 단에 지방 성소를 세운 그 죄인 것입니다. 자, 우리 성경을 읽다 보면은 오늘 그 열왕기하 3장 3절의 말씀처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가 끊임없이 나타나는데 과연 그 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우리 또 다음번에는 또 다른 여러 왕들을 통하여서 신명기 역사서에서 전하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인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주기도문으로 오늘 수요 성경 공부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